열심히만 살면 억울합니다. 더 노력하는 것만이 정말 정답일까? 맨날 고민하고 걱정하고 그리고 막 딱 1년만 마음껏 노력하지 말고 살아보자. 그러니까 남들이 다 정답이라고 해도 나에겐 정답이 아닐 수도 있는 거예요. 아예 열심히 살지 않기로 했어요. 무엇이 되려고 하지 마시고 될 대로 되세요. 네, 이게 제가 쓴 책입니다. 네, 야매득도 에세이라고. 네, 하마터면 열심히 살 뻔했다. 올해 4월에 나왔어요. 안녕하세요. 네, 반갑습니다. 하완입니다. 네. 한 번만이라도 조금 내 맘대로 좀 살아보고 싶다는 마음이 간절했어요. 사실 누구보다 열심히 살았다고 말하지는 못할 거예요. 저도. 근데 한 번도 마음 편하게는 살지는 않았거든요. 그죠? 맨날 고민하고 걱정하고 그리고 막 마음껏 놀아보지도 못하고. 그래서 아, 이렇게 살아서는 좀 나중에 엄청난 후회가 되겠다. 딱 1년만 마음껏 노력하지 말고 살아보자. 이렇게 마음을 먹게 됐습니다. 허구한 날 노력이나 하고 도대체 커서 뭐가 되려고 그러니? 뭐 이런 내용이에요. 이상하죠? 지금부터 용기 내서 포기합니다. 뭐 이런 내용이 있어요. 어떻게 보면 일반적인 상식과는 다른 내용이잖아요. 그런데 이런 걸 보고 좀 불편해 하시는 분들도 있어요. 이런 말도 안 되는 걸로 사람들을 선동하는 거냐. 근데 걱정하실 필요가 없는 게 제가 열심히 살면은 안 됩니다라고 주장하는 게 절대 아니고요. 아마 저는 이런 걸 묻고 싶었던 것 같아요. 더 노력하는 것만이 정말 정답일까? 자, 노력 만능주의가 뭘까요? 노력하면 다 돼. 네, 그 얘기입니다. 요즘 시대에는 이게 너무 우리를 짓누르고 있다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. 저도 그랬고요. 자, 정신 차려 이 각박한 세상 속에서 열심히 살면 지는 거다. 무슨 소릴까요? <laughs> 열심히 살면 지는 거다. 열심히만 살면 억울합니다. 야, 아직도 결혼 안 했어? 우리 나이면 벌써 결혼해서 애도 있어야지. 야, 아직도 월세 살아? 우리 나이면 요 정도 평수 아파트는 살아야지. 야, 차도 없다고? 야, 우리 나이면은 소형차는 좀 그렇고, 야, 요 정도급 차는 하나 있어야 돼. 우리나라 사람들이 특히 불안함을 많이 느끼는 것 같아요. 그러다 보니까 뭘 찾죠? 정답을 찾죠. 어떻게 사는 게 잘 사는 거지? 어떻게 사는 게 덜 위험한 거지? 이런 정답을 찾는 행위가 많이 우리 사회에 있는데, 그러니까 남들이 다 정답이라고 해도 나에겐 정답이 아닐 수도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남들이 다 이렇게 발을 맞춰야 된다고 해도 꼭 그렇게 간다고 행복하리라는 보장은 없는 겁니다. 오히려 남하고 맞추지 않아야, 대놓고 맞추지 않겠다고 해야 내 삶이 그때부터 시작되는 것 같아요. 열심히 살면 반드시 승패를 따지게 됩니다.
왜냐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내가 이만큼 노력했는데 내가 100을 노력했으면 100만큼의 보상이 오는 게 아니죠. 내가 이만큼 노력했는데 왜 나는 이거밖에 없어? 이렇게 억울해하고 계속 패배감을 느끼게 되는 것 같아요. 제가 그랬습니다. 패배감 같은 거 느끼면서 살고 싶지 않더라고요. 그래서 아예 열심히 살지 않기로 했어요. 한번 노력을 안 해보면 어떨까? 여태까지 노력해도 잘 안 되는 것 같은데 아예 해보지 말자. 그렇게 생각을 해보게 됐죠. 그리고 나서 저는 삶이 좀 더 좋아졌어요. 나 이제 망하는 거 아니야? 막 이렇게 불안이 왔는데 저 자신과 약속한 실험이었기 때문에 그때마다 저를 다독였어요. 아무것도 안 하는 시간을 저에게 1년 동안을 주니까 저는 조금 다른 사람이 돼 있었어요. 남한테 끌려다니는 삶을 우리는 오랫동안 살아온 것 같아요. 내 인생을 내 맘대로 이렇게 활용할 수 있다. 이런 거에 대한 감각을 잃어버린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들고요. 저는 그 1년 동안 그 감각을 많이 느끼다 보니까 이런 상황을 계속 만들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에까지 다다르게 됐습니다. 제 친구 중에는 잘 나가는 친구들도 많습니다. 외제차 끌고요. 막 연봉도 막 억대고요. 근데 그 친구들이 저를 엄청 부러워해요. 그들이 못 가진 거를 저는 또 가졌으니까요. 그래서 좀 적게 벌고 적게 쓰자. 그리고 비참해하지 말자. 이런 생각으로 하니까 행복해지더라고요. 더 하지 말고 덜하기. 내 인생이 더 나아지려면, 더 좋아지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? 뭘 더 해야 될까? 이렇게 항상 우리가 생각하기 마련이잖아요. 노력을 더 해야 될까? 아니면 계획을 더 잘 짜야 될까? 미니멀리즘이라고 아시죠? 많은 물건을 뭔가를 더 가짐으로써 행복감을 느끼기보다는 가진 걸 버림으로써 행복감을 느끼는 정신이잖아요. 노력하지 않기, 애쓰지 않기, 힘든 거 안 하기. 미니멀리즘이, 정신의 미니멀리즘이죠. 그래서 제가 작년 한 해 동안 했던 게 아마 마음의 어떤 그런 강박들을 비워낸 게 아니었을까 싶고요. 그렇게 비워내니까 그러면 어떻게 살아야 될지 그때부터 정확하게 볼 수 있게 된 것 같아요. 누구나 꿈꿔왔던 모습을 그리죠. 지금 딱 보면 그 모습이 아니에요. 넌 누구냐 이렇게 되는 거죠, 진짜로. 조금 삐뚤삐뚤한 모습에 내가 돼 있습니다. 어렸을 때 내가 꿈꾸던 모습이 아니고 남들이 나한테 만약에 넌 실패한 거야 라고 말을 해도 나 스스로가 나한테 그렇게 얘기해주고 싶지는 않았어요. 저는 그냥 실패한 게 아니다. 원래 이렇게 되는 게 정상이고 좀 더 다른 가치를 좀 찾아보면서 살아보자. 이렇게 마음을 바꿔먹게 된 것 같아요. 운명이라는 게 진짜로 있어서 나를 어느 방향으로 밀고 간다면 저는 어떻게 살아야 될까요?
조금 막 살아도 돼요. 왜? 내가 일로 가려고 그래도 어차피 이쪽으로 내가 이렇게 가게 되잖아요. 그죠? 그러니까 좀 더 내 마음 가는 대로 살아도 됩니다. 여태까지 우리는 어떻게 살았죠? 참아야 돼. 왜? 이걸 참아내야지 내가 더 뭐가 되니까. 나 이게 하고 싶어? 그거 겁내지 말고 해보는 거죠. 내가 진짜로 그게 될 거면 그렇게 되겠고 아니면 안 되겠죠. 근데 일단 해볼 수도 시도를 해봐야 되는 거예요. 야, 그 영화 어땠어? 이렇게 물어보면 야, 기대 안 하고 봤더니 엄청 재밌던데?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 많이 하시잖아요. 그래서 저는 밑에다 한 말을 더 붙였죠. 그랬구나. 네 인생도 그렇게 봐줘. 그렇죠. 기대 안 하고 보면 내 인생도 재미가 있는 거죠. 근데 저희 인생도 그런 게 아닐까 생각이 들어요. 우리가 너무 이렇게 딱 기대치를 정해놓은 거죠. 이 정도는 돼야 돼. 연봉이 5천만 원은 돼야지. 그걸 이루지 못하면 내 인생은 뭐가 돼요? 기대 이하의 삶이 되는 거예요. 그래서 계속 기대 이하의 삶만 사는 거예요. 행복할 일이 없어요. 근데 이거를 기대치를 딱 없애버리는 순간 내 삶이 뭐가 되죠? 기대하지 않고 봤더니 재밌는 일이 투성인 거예요. 케세라 세라라는 노래 제목입니다. 될 대로 되라라는 뜻인데 어린 딸이 엄마한테 묻는 거예요. 커서 예뻐질 수 있을까요? 이렇게 묻는 거예요. 엄마, 저 부자가 될 수 있을까요? 이렇게 물어요. 그럼 엄마가 뭐라고 대답했느냐? 케세라 세라. 될 대로 되라. 되게 이상한 엄마 같죠? 엄마로서 딸에게 해줄 수 있는 최고의 응원이지 않나 싶어요. 야, 안 예뻐져도 돼. 부자? 부자 안 돼도 돼. 될 대로 된 모습을 비참하게 생각하지 마라. 뭐 이런 뜻인 거죠. 그죠? 좀 자유롭게 살고. 너무 좋은 말 아닌가요? 무엇이 되려고 하지 마시고 될 대로 되세요. 그리고 그 모습을 어떻게 하면 되죠? 네, 사랑하면 되는 거죠.